어쩐지 김혜경이 영부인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군요. 그녀에겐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세 가지 자질이 있습니다. 대선 본투표가 끝난 당일 밤, 한 기자가 카메라에 잘 나오기 위해 밀치다가 김혜경 여사를 거의 넘어뜨릴 뻔했지만 그녀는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았고 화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김혜경은 언제나 겸손한 성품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첫째, 김혜경은 매우 강한 인내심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들이 결혼했을 당시 신혼집은 대출로 마련한 것이었고 지금까지도 집안 인테리어는 이십 년 전 그대로입니다. 이재명의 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줄 수 있었던 유일한 선물은 단지 만 원짜리 숟가락 하나뿐이었습니다. 둘째, 김혜경은 검소한 생활을 실천하며 청소 노동자와 같은 디자인의 귀걸이를 착용할 정도입니다. 피아노 교사 출신인 그녀는 원래 화려한 옷차림으로 자신을 꾸밀 수도 있었지만 취임식에서도 소박한 원피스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김혜경은 이에 전혀 개의치 않고 오히려 그런 선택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재명이 앞에서 사람들과 활발히 악수를 나눌 때마다 김혜경은 그 뒤를 따라가며 끊임없이 인사를 올린다는 점입니다. 매번의